모두 저를 보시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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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이곳은 네넷 없는 아우성. 아, 선생님, 저랑 네넷 한번 하시겠습니까? 드라마부터 예능까지, 최신작부터 몰아보기까지 네넷에.
써니야!
정우 씨!
써니야!
오빠!
써니야!
스퀴즈! 상큼함이 쫙! 즐거움이 꽉! 카스레몬 스퀴즈!
론도 참 아름다운 곳이죠. 어머 뭐야? 어머. 이렇게 둘러보며 좀 더 하다 보면 아우 다리 저려. 아우. 죽거나 끝까지 살아남거나 손안의 영광 리다이브 론도.
어느 한적한 여름, 잠에서 깨어난 남자가 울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본 아이가 기이하게 여겨 남자에게 물었다.
아저씨, 무서운 꿈 꿨어요?
아니.
슬픈 꿈 꿨어요?
아니, 달콤한 꿈을 꾸었어. 카라멜 팝콘이 붕어를 당한다! 붕어 싸마코의 카라멜 팝콘 맛이. 어? 팝붕싸 어디 있다 이제 나타났어! 팝콘 붕어 싸마코 기분이 기분이 팝콘 붕어 싸마코. 어? 꿈인가? 꿈이지, 꿈이지. 꿈이다.
근데 왜 울어요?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이지. 응?
야, 팝콘맛 새로 나왔나 봐. 먹어볼까?
팝콘과 붕어 싸만코의 만남. 팝콘 붕어 싸만코. 옥수수 아이스크림에 달콤한 카라멜 시럽, 옥수수 크런치볼까지. 새로 나온 팝콘 붕어 싸만코. 빙그레.